친구들 안녕, 2탄이에요.
안녕, 2탄이에요.
자, 제가 아까 요 슬라임을 만지다가 그만 만들었죠.
2탄에서 했잖아요.
2탄에서 한번 다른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
이거 한번 해볼게요.
좀
어? 이거 안 되는데요?
아니, 알아, 이거.
두 번.
제가 할게요. 왜 안 되나요? 제가 해볼게요.
안 되는 건데요?
이거 어떻게 해요? 못 깨나.
이거 원래 됐었는데요.
어떻게 했어?
딱 한 번만요. 됐어. 진짜 안 되죠.
안 되는데요.
아니면 제가 어제 만든 슬라임.
오, 되려고 했는데. 네, 그것도. 됐어요! 오, 되게 느낌 좋아요.
좋아요? 잠깐만요. 딱 한 번만 만져볼게요.
근데 탱탱해요, 너무. 기다려주세요.
한 번만요.
기다리라고요. 너무 탱탱한, 아, 이거 안 만질래요. 너무 탱탱해요.
제가 느낌 버터 슬라임.
아, 슬라임.
버터 슬라임.
버터 슬라임 만질게요. 버터 슬라임.
이거 여기다가 정리하고요.
오, 버터.
네.
이거 좀 제요
저도 이따가 버터
여긴 약간 손에 붙어요.
슬라임, 아니, 저 슬라임 이거 보이게 해줘요.
슬라임을 만져볼게요.
기름기가 있어요, 좀.
어디요? 딱 한 번만요.
봐봐요. 기름기가 조금 있죠?
그렇네요. 근데 이건
버터 슬라임이니까 그렇죠. 저도 이제 저 차례 아닌가요?
아직 안 됐죠?
저
저 두
아,
차례인데요?
번째예요.
나이 순 아니에요?
아니요.
좀
아까 김대는 언제 했대?
언제 한다고 했어요?
아까.
1탄이요?
네. 아까 여기 머리카락이.
1탄
아, 다시.
너무 탱탱하지도 않고.
이렇게 늘려봐요. 버터 슬라임 할 수 있는 요거.
이거 그냥 그런데요? 탱탱하지도 않고.
탱탱한 거예요.
저한테는
아하.
아, 이제 저가 할래요.
아직 안 됐어요.
좋은데요?
같이 하면 되잖아요.
슬꽃을 만들어 볼게요.
같이 하면 섞을 수가 있잖아요.
아니면 여기
슬꽃. 저 너무 못 만든 것 같아요.
땅에서 할까요?
이건 만져도 돼요?
땅에서 할까요? 땅에서 할게요.
땅에서 할까요?
이건 만져도 돼요?
또 자리를 바꿔야 돼요.
만져요.
안 돼요?
갈게요.
돼요.
안 돼요?
와우.
된다고요.
아, 저 먼저 했죠, 아까.
같이 해도 돼요, 여기는.
그냥 같이 할게요.
그럼 셋이 같이 할게요.
봐봐요, 전 요거. 여기 플레이라라 있잖아요.
전 이 슬라임.
저번에 예준이랑 있잖아요. 유튜브에 또 있어요.
저 봤어요.
두 명, 남자애들이요.
아,
두 명. 슬라임 만드는 애들이요.
한꺼번에 나왔네요.
아니요.
그럼 느낌이 되게 느낌이 뭔 느낌이에요?
너무
너무 많이 묻는데 이거 글리세린.
아, 원래 이런 슬라임이에요.
아우, 근데 거기에 버터 조금 넣으면 되는데.
안 돼.
원래 되는데요.
안 돼요. 싫어요. 이거 어제 만든 거예요.
그러면은 안 묻는데 별로.
진짜 어제 만든 거예요?
네. 금요일.
근데 이 토핑이 지금 많아서 빼고 있어요, 친구.
왜요?
너무 많아요.
잠깐만요. 저 바풍할게요.
그럼 슬라임
아우.
할 수 있을까요? 못할 것 같아요.
저 그거 만져도 돼요. 바꿔서.
아니요.
버터 느낌 되게 좋아요.
맞아. 저 만져봤어요.
아, 저 그거 만질래요.
이따가 같이 할게요. 그럼 저 지금 먼저 해도 돼요.
네, 아니 지금 같이 하는 거 했잖아요. 전 잠깐만 절로 빠질게요. 아우.
안 보여서. 요거 좀 요렇게 해주세요.
아니 저 미니니 이거 슬라임 엎을게요.
느낌 이거 엎어볼까요? 같이 할래요?
아니 슬라임 있던 곳이 어디예요?
여기 위에요.
위에도 있었어요?
아, 위에 아까 통
아니 통 말고 그거 다른 거. 아니 잠깐만 이거 누가 자꾸.
정리하고요.
잠깐만요.
정리하고 만져요.
엄청 예쁘지요, 친구들.
아빠 여전 손에 묻는 슬라임이에요. 근데 이렇게 이거 같이 만들래요?
이거 더 없나요? 아, 네.
옆으로 와봐요. 반 잘라줄게요.
아,
손에 묻어요.
냄새는 그냥 그러네요.
더 됐어요.
이건 가져갈까요? <gasps>
김대현. 아, 김대현이야. 아, 모니.
김지연이 아니라 모니야.
아, 이거.
저 김대현 아닌데요?
김대현은 이상한 것 같아.
딴예요.
김대현은 딴 일.
딴이에요.
딴예 보고
딴
저 좀 헷갈리거든요.
얘 보고 딴예를 부르.
전에 유튜브 봤을 때, 모니분이랑 대현이랑 딴이랑 너무
헷갈리는
헷갈려요.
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.
것 같아요.
엄청 비슷하게 생겼죠?
네, 거의 쌍둥이 수준.
그러니까 그러죠.
아우, 근데 이거 왜 이리 손에.
잠깐만요.
느낌 너무 좋아요.
그렇게 해요. 어떡해요? 아니, 여기 발. 너무 만지면 안 돼, 이거. 아, 망했네요, 모니님. 이걸 왜 만졌어요?
묻었어요.
왜요?
아니, 모니가 이거 만져서.
묻었어요. 손 씻고 올까요?
아니요. 제가 떼줄게요.
아, 근데 모니님은 너무 용암손이에요. 전에 제가 같이 만졌는데 용암손이어서 못했어요.
그때 그
클레이.
그러니까 왜 만졌어요?
빨간 그럼 손 씻고 올게요.
아우, 진짜. 내가 아주 못 살아.
올게요.
네.
빨리 갔다 와요.
저 그냥 반팔로 갈아입고 올게요.
네. 찰떡 같아요. 여기. 손에 되게 묻네요. 시끄러워요. 그만 불러.
아, 왜요?
느낌 좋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
느낌 안 좋아, 느낌 안 좋아, 느낌 안 좋아.
반팔로 진짜 갈아입고 왔어요. 저. 봐봐요.
여기 저 손에 글리세린 좀.
지금
글리세린 안 넣어도 돼요.
아니, 손에 묻히면 돼요.
14개를 다 뺐어요.
아, 왜요?
아니, 손에 글리세린 묻히고 만지면 안 되는데.
글리세린?
네.
친구들.
아니면 리뉴. 리뉴 되죠, 리뉴.
아, 아까 리뉴 손에 묻히면 안 된다면서요.
리뉴는 되는데요? 아니, 그냥.
친구들이 이제 토핑을 다 뺐어요.
아니면 저 이거 세게 만져가지고 이거 손에 거의 안 묻으니까 이거 만져요.
하나 있네요. 이렇게 보여줬는데
아, 하지 마세요.
괜찮아요. 아, 왜요?
아, 왜요? 그럼 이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해요.
아, 제발요.
싸우지 마세요.
나 안 싸웠거든요.
얘기한 거거든요. 그럼 조금만 비벼요. 많이 비벼요. 너 반을?
됐어요.
진짜
근데 왜 제가 제일 작은 건가요?
네? 그럼 조금 더 줄게요.
저 이만큼이에요.
됐어요.
아니, 모니님만 앞에서. 와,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
<laughs>
아, 잠깐만 그만해주세요. 발에도 묻어요.
넣어주세요.
나와요!
아!
나와요.
모니!
슬라임 얼굴에 던져버릴 거예요.
조금 나와요.
아, 이거 굳었어요.
굳은 거 아니고 원래 그런 슬라임이거든요.
봐봐요. 아니, 이걸
원래 그런 슬라임이에요.
아, 원래 그런 슬라임이에요. 몰랐어요?
다른 거 만질게요.
네, 이것도 넣으세요, 빨리.
네, 넣을 거예요.
다 넣으세요.
다 넣을 거예요.
더 많은 것 같은데요?
누가요?
다른 슬라임 만질게요.
네, 뿌띠뿌띠가 더 많은 것 같아요.
그러면 저.
봐봐요.
아, 그냥 해요. 와, 되게 찰떡 같은데.
그렇죠? 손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지면 느낌 좋거든요. 바풍 진짜 크게 돼요.
아, 근데 저 하나도 안 나온단 말이에요.
이제 이제는 이렇게 다 같이 나오게 할게요.
그럼 나오게 하.